KBS 공채 7기 개그맨입니다. 개그맨 출신 박병득 목사입니다. 나도 연예인, 무슨 말입니까? 요즘 연예인 하고 싶어하는 청년들이 많고 청소년들이 많아서 특별히 특강 시간을 계속 연속으로 마련하려고 합니다. 나도 연예인, 여러분 연예인 되고 싶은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연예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은요, 기본이 잘 돼 있어야 되는데 발음 연습을 해야 돼요. 발음이 정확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볼펜 있잖아요. 볼펜을 물고 모음과 자음을 정확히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하면서, 혹은 책을 읽기 그러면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한 다음에 계속 연습하는 거죠. 연습이 사람을 프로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볼펜을 딱 빼면 입이 가벼워지면서 부드러워지면서 교정이 됐다. 어떤 분은 사투리도 교정이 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방송 연예인이 되려면 일단 목소리가 발음이 정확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꼭 해주고 싶고요. 발성 연습도 굉장히 중요해요. 발성 연습. 그래서 연극할 때는 복식호흡 뭐 이런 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소리가 좋으면 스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목소리는 타고나기 때문에 목소리를 뭐 좋게 만들고 나쁘게 만들고 하기는 어렵지만 훈련을 하면 좀 좋아질 수 있다. 복식호흡을 통해서 발음 연습을 할 때 같이 복식호흡을 하면 조금 나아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일단 내가 연예인이다. 혹시 특별히 이제 연기자가 되고 싶다 하는 사람은 첫째, 발음 또 음성 훈련이 좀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두 번째, 작품을 받을 거 아닙니까? 대본이라든지 시나리오라든지 받을 텐데 작품 분석이 중요해요. 작품 분석. 그래서 감독이나 PD들이 캐스팅을 할 때, 아, 저 사람이 작품 분석이 돼 있는가, 또 인물 분석이 돼 있는가, 이것을 파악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주잖아요. 뭐 짧게는 일주일 전에, 길게는 뭐 두세 달 전에 미리 대본이나 시나리오가 나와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작품이 시대극이냐 혹은 현대물이냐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체 배경, 이 작품의 배경, 그러니까 작품 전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를 비롯해서 시대적인 배경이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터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그 시나리오나 대본을 통해서 그 시대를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장면 장면이 바뀔 때마다 이 장면이 정확히 어디에서 내가 연기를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들어있어야 하고요. 똑같은 대사라도 멀리 있는 사람을 부를 때는 야! 이렇게 되겠죠. 가까이 있는 사람은 야! 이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내가 있는 장소, 배경, 작품의 어떤 분위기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파악이 돼야 되고요. 그것이 파악이 된 다음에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인물 분석이죠. 인물 분석. 내가 맡은 인물이 20대냐, 30대냐, 50대냐, 70대냐. 인물 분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작품과 함께 그 작품 속에 그 인물이 빨간색으로 들어가든지 초록색으로 들어가든지 흰색으로 들어가든지 색깔이 자기 색깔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야 극이 사는 거죠. 빨주노초 파남보가 그 작품에 다 있는 거예요. 조연, 주연, 단역 다 합해가지고 빨주노초 파남보가 한 작품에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색깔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인물 분석을 해야 되고, 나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나는 누구의 아빠인가, 혹은 내가 아들인가, 내 어머니가 그게 등장하는가, 어머니가 돌아가셨는가, 아버지는 지금 어떤 인물로 그려지고 있는가. 가정 배경도 중요하죠. 인물 분석을 하는데 내가 군인의 아들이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군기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선생님의 아들이다. 선생님이 늘 가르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 가르치는 게 자기도 모르게 가르치는 걸 좋아하게 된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나라에 보면 허재 선수 있잖아요. 농구 선수. 그 아들들이 다 농구에 완전히 천재들이에요. 왜? 그 DNA를 받았으니까. 그런데 좋은 연기를 하려면 그 인물 분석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 인물이 돼서 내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작품의 인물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인물을 잘 파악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암기를 해야 되죠. 암기를 하는데 여러분, 암기하는 것이 즐겁지만은 않죠. 그러나 연기자가 되려면 반드시 암기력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분은 뭐 차, 대중교통, 버스 맨 뒤에서 흔들리는 차에서 잘 외워진다, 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뭐 쓰면서 하면 잘 외워진다, 뭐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알아서 외우는 방법을 우리가 자기 스스로 연구해야 되고요. 그 외우는 게 즐거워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과정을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연기자가 된다는 것은 연기하는 것도 재밌지만 연기하는 과정도 재밌어야 되는 거죠. 즐길 줄 아는 사람. 그래야 스타가 되는 거예요. 그 일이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가끔 가다 보면 연예인들 중에 친구들은 스타가 되는데 나는 스타가 되지 못한다, 뭐 이런 우울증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럴 필요가 없는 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스타가 되든 스타가 되지 않든 상관이 없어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니까 삶이 행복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과정도 행복해야 되는데 외우는 것도 행복해야 되고, 그 인물이 바로 내가 아니라 그 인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또 하나의 인물을 만들고 또 하나의 인물을 만드는 것이 재밌고 즐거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그 영화 배우는요, 한 번 작품을 한 다음에 그 작품을 하기 전에 새로운 작품에 바로 들어가지 않고 캐스팅이 있어도 한 두세 달을 쉬고 나서 작품에 임한다는 거죠. 왜요? 과거의 색깔을 완전히 지워버리고 다른 색깔의 연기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역이 창조되면서, 여러분 송강호 좋아하시죠? 보세요. 연기 얼마나 잘해요. 그때그때 완전히 팔색조예요. 새로운 연기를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외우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고, 외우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나에게 완전히 내 몸이 되고 체득화돼야 돼요. 그래서 딱 찌르면 대사가 쫙 나와야 돼요. 군대 가면은 딱 찌르면 관등성명이 딱 나오듯이 대사가 줄줄줄 나올 수 있도록 잘 그것을 암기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뭐죠? 이제 연극에서는 블로킹이라 그러는데요. 동작선을 긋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브라운관에서는 내가 지금 어디로 누구를 쳐다보며 어디로 이동하며 어떤 대사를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잘 숙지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머니에게 가는가, 아니면 지금 안방으로 들어가는가, 아니면 친구 만나러 광장으로 나가야 되는가. 내가 대사를 하는 상대도 중요하죠. 아버지와 대사를 하는가, 친구하고 대사를 하는가. 정확히 파악이 돼야 똑같은 대사라도 아버지와 대화할 때와 친구와 대화할 때는 다르죠. 똑같은 대사라도 느낌도 다르고 또 우리는 존칭어도 써야 되고 대한민국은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났는데 이 부분을 잘 숙지해서 일주일 동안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는 겁니다. 이 방법으로 도전해 보는 거예요. 계속 반복보다 더 좋은 프로는 없어요. 방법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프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러운 연기, 내추럴 액팅이 나오게 되는 거죠. 내가 그 인물이 되니까. 그 인물처럼 하는 게 아니고 그 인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연기가 매력이 있고 아주 매력적인 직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준비를 하면서도 행복해야 돼요. 자기가. 행복하게 하면 여러분 그 과정이 행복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타가 되지 못해도 행복한 거죠. 왜? 내가 행복하니까. 그래서 옛날에 유행가에 보면 나는 행복합니다 뭐 이런 가수도 있었는데, 여러분 행복하게 연기자의 길, 나도 연예인 행복한 준비를 잘해서 여러분 모두가 다 훌륭한 연기자, 대한민국에 없어서는 안 될 훌륭한 연기자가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스타가 되는 게 아니라 훌륭한 연기자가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행복하세요.